За. За, орж.
Цулцууруудын сайн дорно сайн хий.
Хонио хашиж байгаа юм бах та, би бас.
За.
우리나라의 수육 만드는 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찝니다. 이래가지고.
Нөгөө өчигдөр ороо хашахгүй байсан гэдэг яриад байна.
Үнс нь алгацаж үнсээ.
돌을 안에 있는 뜨거운 돌을, 저기 있는 돌을 조금 독특하게 하네. 와, 와, 이렇게.
아, 잘 해서 그래.
이제 감자 넣습니다. 양파 넣습니다.
소금.
Энэ хийхгүй.
아,
Чи давс гэдэг юм уу, сахар гэдэг юм уу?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Тэр
네, 이래가지고 여기 올리는구나.
Бас хэлээд Үү, тийм үү? За бүр
안에서는 돌로 쪄주고 밑에는
За.
아, 안 봤어.
그 장작이 있으니까 장작을 여기서 계속 밑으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물 보충하고 아궁이 역할을 하는 데서 하고 연기는 이렇게 위로 나가고.
За юу. Мунга очиж.
Яасан?
Хангаа нэг нь идээд нэг нь ураа.
Ураа да.
Тий.
술 먹기 전에 먹으면은 술을 깨는 여명 808 컨디션 그런 계통이고, 이거는 육포 안주, 그리고 이거는
Айраг бас хий.
아니 몽골 때 몽골도 육포 뭐.
몽골 육포, 이거는 그 39도 40도 몽골 전통술이랍니다.
좀 돼.
이거 오늘 다 먹고 누가 먼저 죽을까요?
Энэ юу юм?
막
맛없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제가 가져온 <laughs> 한국
이거
солонгос касс.
체험처럼 <laughs> 6병.
어?
이것도 몽골 술.
누구
아, 그것도 뭐, 어떤 술이요?
이거는 거기 소 젖하고 그 염소 젖으로 만든 술.
아, 이게 나 음료수인 줄 알았더만 술이
나도 음료수인 줄 알고.
이거 좀 뿅 간다 이거.
뿅가?
이거 아니.
응. 금방. 이 대기가 이게 식어가지고 원래 이건 파는 건 아니고 만드는 거야.
이거는 제가 제조한 코리아 베스트 푸드 홍삼 찐성
가정에서.
이게?
홍삼입니다.
파는 거 아니야, 저는.
아니 이거
그냥 병에다 담아온 거야. 만든 거지.
Энэ нөгөө тогоонд ирж байгаа бичлэг байгаад байна тий.
오늘 먹고 죽자.
Тогоонд ирж байгаа бичлэг.
아까 돌 넣고 쪘는 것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맛은 어떨지 궁금하죠? 제가 술을 좀 먹었더니 햇바닥이 돌아갑니다.
양고기입니다.
요게 양고기입니다.
허럭.
허럭이라고 합니다.
Хорхог.
허럭, 흑, 흑, 허럭.
<laughs> 허럭. 자, 자, 돌.
자자, 돌, 돌.
Аа, чулуу. Чулууг нь энийг нэг.
자, 히치, 히치. 우후.
어우, 뜨거, 어우, 뜨거, 뜨거.
예.
뜨거, 뜨거, 뜨거.
Би бас.
야.
여기는 전기가 안 들어오는 데라 가지고,
Ямар халуун юм бэ?
발전기 식으로 해가지고 배터리로 해가지고 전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뜨거라. <laughs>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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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촐롯.
오케이. За дээш нь гэрлээ. 아니.
오케이. 이제 먹어 조지겠습니다.
Энэ юу
술도 좋겠다. 음식도 좋겠다.
감독님 벌써 취했어.
사람도 좋겠다.
Ингээ барьжаад.
석조하고 지금
정석이하고 여기 몽골 친구 3명.
몽골 친구 3명. 요 이쁜 분 하나.
하나. 그래도
요 나이가 많아 보이죠? 저보다 열 몇 살 어립니다.
맞아요. 자, 우리 운전해 주시는 분.
여기는 저보다 20살 어립니다. 운전하시는 분.
예.
요렇게 생긴 징기스칸 후에 요렇게 생긴 내 술 파트너. 근데 오늘 술을 얍삽하게 먹습니다.
<laughs> 자, 이제 먹자 이제.
За за.
자,
자, 이제 먹고 조지자.
벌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트치게.
오케이. 허리띠 풀고.
다 би та гурын зургийг дараа.
자, 자.
다 같이 있으라고?
아이고, 셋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뜨거운 돌 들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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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Бид бас мундаг байна те.
아, 재밌네. 아, 얼마나 뜨겁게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자, 가야 감독 찍어. 잠깐만, 정석 감독님 찍어.
노란 거는 감자입니다.
진짜
근데 이 양고기가 원래는 냄새가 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아까 이제 쪘다 그랬죠. 뜨거운 그 돌과 불로 쪘는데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галын наадамтай.
오케이.
참 맛있네요. 그리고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됩니다. 양고기도 마찬가지고 냄새 나타나면 안 먹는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되고 말고기가 질기다 생각하죠. 말고기 그 사육하는 말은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고래고기인 줄 알았습니다. 소고기의 10배 맛있는 것이 뭡니까?
김치.
바로 고래고기라 그러죠. 근데 고래고기와 말고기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만큼 맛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고기 요거를 쪘는 건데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자리 좀 정리해. 이렇게.
자, 김치 나온다. 코리아. 아이고, 오리지널 푸드.
김치.
중국말로 泡菜. 拉面.
Юу вэ?
호일 가라.
Оо.
김치 한 픽.
아, 술 많이 먹었다. 이.
술 많이 먹었어 지금.
아, 지금.
야.
좋죠. 이렇게 술 먹고 좋지 뭐.
근데 이런 데서 먹으면 술이 금방 깨.
예. 공기가 좋잖아. 내가 지금 추워.
Энэ сүүл мүл нь өстой янз янз.
여기 밖에 별이 쏟아집니다. 근데 어두워서 이걸 찍어봐도 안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안 찍었습니다. 여기는 전기가 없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참고로 이거는 전기 요거는
하나 더 따. 자,
여기 폈다고.
이 발전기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발전기 보이죠? 발전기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전기 없는 마을, 옛날에 청송 그리고 저 지리산 쪽에 청학마을 그런
빨간 거.
소주 준 거야, 소주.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주라고?
소주.
янз юм болсон байна уу?
저기 하나 줘 주냐.
양고기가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습니다.
Аа. 소주. Юунд ингэ?
잠깐만.
여기 가로로. 아니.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Юунд ингэ?
그렇지, 그렇지.
Одоо юм шиг.
제가 양고기 맛있게 한번 먹겠습니다.
Бараг шүү.
자, 이 양고기 분위기 취해가지고 자, 초고추장 쫙 찍어가 cheers.
야, Cheers.
자, 이쁜 아가씨하고 cheers 했습니다. 자, 아,
야, 저거. 조. 오.
손
어, 이렇게. 어. 아, 잠시만요. 이렇게. 오케이.
За.
танд ямар байна? Эвтэйхэн мэн үү? За.
За, ах уу.
갑자기 밥 먹고 술 먹다가 이게 뭐 하는 건지.
둘, 셋.
와. 일본. 아, 손님이랑 일본 젖은 거 아닙니까?
야, 우리 감독님 힘 세다.
수방사 사랑부에서 2등 했어.
야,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자.
아, 누구? 야, 아, 여셀 것 같은데.
2인 잘도.
예. 오케이. 자. 자, 발.
자,
자.
За, эндээс ирээ.
아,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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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잠깐만.
잠깐만. 어떡흥.
잠시만. 자, 하나, 둘, 셋.
와!
야!
와!
유인. 맛있어? 잘 잤어? 야, 야도 뼈 하나 줘라.
잠깐 오면 저 담배 피우고.
왔어? 덩어리 하나 줄게. 응.
이제 소들 이제 또 소들 이제 풀 뜯어먹으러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네.
젖자고.
잘 먹는다.